Aqara-스마트 공기 압력 온도 습도 센서는 Zigbee 통신을 지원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샤오미 홈 키트 게이트웨이와도 호환됩니다. 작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빠르게 반응해 정확한 환경 측정을 도와줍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작동이 잘 되며 휴대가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만 다른 온습도계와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아카라의 기술력으로 안정적인 환경관리를 경험하세요. 이십팔만 RPM 터보 제트팬은 강력한 공기 송풍 기능을 자랑하며 사 단계 속도 조절과 LED 조명, 배터리 레벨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브러쉬 모터가 적용되어 더욱 조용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홈 DIY 작업은 물론 다양한 청소 및 먼지 제거 상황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배터리 전원 방식으로 실내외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효율적인 송풍력으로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안전과 품질에 대한 평가를 통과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십일 인치 용 분리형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고품질 티피유 재질로 제작되어 방수, 충격 방지, 드롭 저항 기능을 갖추고 있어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키보드 연결이 간편하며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내장 키보드는 터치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완성도 높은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사용 중 배터리 지속 시간이 다소 짧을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빠른 반응 속도와 우수한 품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패션성 있는 단단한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입니다. 십일 인치 노트북 크기에 맞춘 최적화된 사이즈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에이치엑스 오십 비 배터리 케이블 러그 압착 도구는 육에서 오십 제곱밀리미터, 십 아루바 플로린 영분의 마이너스 일용으로 설계된 heavy duty wire lug tube terminal crimper입니다. 다기능 잠금 펜치 스타일로 손쉬운 crimping 작업이 가능하며 탄소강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제품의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빠른 배송 또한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전기 작업이나 디아이와이 작업 모두에 적합한 이 제품은 스트레이트 손잡이 스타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압착력을 제공해 깔끔하고 견고한 접속 작업을 지원하는 믿음직한 공구입니다. 이에이에프씨 일이 브이, 이십사 브이 완전 자동 배터리 충전기는 에이지엠, 젤, 습식 납산 배터리 충전에 최적화된 스마트 자동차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칠 세그먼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펄스 수리 기능으로 배터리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줍니다. 액정이 전면에 위치해 사용 환경에 따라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나 충전기의 기본 성능과 기능 면에서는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특히 리페어 모드로 배터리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크기는 가로 백이 밀리미터, 세로 백육십오 밀리미터, 길이 백구십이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약 칠백사십오 그램에서 구백오십오 그램으로 휴대와 설치가 용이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관리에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비아이엔엔유엔이 비더블유 공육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게임용 헤드셋은 피에스파이브, 피에스포, 피씨, 맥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특히 통화와 보이스 챗에 최적화된 마이크 성능이 돋보입니다. 붐마이크가 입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 작은 목소리도 선명하게 전달되며 에어팟 사보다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효과를 제공합니다. 사운드는 적당한 해상도와 출력으로 무난하며 약간 먹먹한 느낌은 사운드 이펙트 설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큰 성인도 착용 가능한 넉넉한 크기와 무난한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대로 가성비 높은 선택지입니다. 이 브러시리스 장애물 회피 쿼드콥터는 에이트케이 에이치디 듀얼 카메라를 탑재해 선명한 항공사진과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최대 이십오 분의 비행시간과 이백 미터의 원거리 조종 범위를 지원하며 강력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주파수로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내장된 광학 및 전자 이미지 안정화 기능으로 흔들림 없는 촬영이 가능하며 지피에스 기능과 완벽한 무지향성 감지 시스템으로 장애물 회피가 뛰어납니다. 탈착식 배터리와 앱, 원격 제어를 통한 편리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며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바람에는 약간의 한계가 있으나 기본 hovering 기능은 안정적이어서 가벼운 바람 속에서도 착실한 비행을 보여줍니다. 에이트케이 전문 촬영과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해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고성능 드론입니다.
지엠케이 육십칠 육십오 퍼센트 가스켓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무선 hot swap 가능 맞춤형 기계식 키보드 키트는 휴대가 간편하며 알지비 백라이트로 다양한 조명 효과를 제공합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가벼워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다는 평이 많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특정 P, 삼, 사, R, V 인식 문제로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무선 블루투스와 이 점 사 지 연결 방식을 지원하며 hot swap 기능으로 스위치 교체가 용이해 개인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육십오 퍼센트 배열의 컴팩트한 디자인과 멀티컬러 백라이트가 특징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지만 초기 제품의 안정성에 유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HONGTOP 안드로이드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는 삼백 ANSI 루멘의 밝기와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입력을 지원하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호환됩니다. 소형이면서 휴대성이 뛰어나 집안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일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거리에서 오십부터 백오십 인치까지 투사할 수 있어 홈시어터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리모컨 포함, 내장 스피커로 별도의 장치 없이도 사용할 수 있으며 던지기 모드, 천장 투사, 미러 이미지 등 다양한 투영 방식을 지원해 더욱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 점 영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육십오 와트 전력 소비로 효율적인 성능을 갖췄으며 전자 및 수동 보정을 통해 화면 품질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